안녕하세요, 여러분. 눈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. 조금 불편했을 뿐이라는 말 뒤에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시력 손상이 발견될 때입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중 세 가지만 해당돼도 반드시 검사가 필요합니다. 첫째, 일, 이 년 안에 안과 검진을 안 받았다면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. 둘째, 한쪽 눈만 유독 침침하다면 뇌가 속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저녁이 되면 시야가 흐려진다면 안압이나 시신경 이상일 수 있습니다. 넷째, 눈이 자주 뻑뻑하고 따갑다면 각막 손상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밝은 빛이 유난히 부시다면 백내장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혈당 혈압 관리가 안 되고 있다면 망막부터 무너집니다. 일곱째, 스마트폰을 하루 세 시간 이상 본다면 황반이 빠르게 닳고 있습니다. 여덟째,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, 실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아홉째, 잠을 여섯 시간도 못 잔다면 눈은 회복할 시간이 없습니다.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눈 건강을 점검해야 합니다. 눈은 한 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지금의 습관이 십 년 뒤 시력을 결정합니다. 이 영상은 진단이 아닌 정보 제공용입니다.